프롤로그. 멀리 아케이드에 있는 시계탑이 여섯 시를 알린 뒤 침묵을 지킨다. 젊은이는 책상머리에 축 늘어진다. 오늘도 그는 움직이지 않는 몸을 억지로 일으켜 새벽에 사무실로 나온 것이다. 머리칼은 헝클어져 있고 바지는 너무 헐렁하다. 손에는 구겨진 원고 스무 장이 쥐어 있다. 시간에 대한 그의 새로운 이론으로 독일 물리학회지에 오늘 울송할 참이다. 도시의 희미한 소음이 사무실 안으로 스며든다. 돌바닥에 놓인 우유병 소리가 짤랑 들린다. 마르크트 거리의 한 가게에서 차향이 말려 올라간다. 야채 수레 하나가 거리를 따라 느릿느릿 움직인다. 근처 아파트에서 남녀가 나직이 이야기를 주고받는다. 사무실 안으로 배어드는 희미한 불빛에 책상들은 어슴푸레 부드러운 형체를 띠고 있다. 잠들어 있는 커다란 동물 같다. 여기저기 책이 펼쳐져 널려있는 청년의 책상을 제외한 나머지 열두 개의 참나무 책상에는 모두 서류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다. 전날 처리하지 못한 서류들이다. 사무원들은 두 시간 뒤에 출근하면 어디서부터 일을 처리해야 할지를 정확하게 알 것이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이처럼 어스름한 빛 속에서는 서류나 벽에 걸린 시계나 문가에 있는 비서의 의자가 모두 한 가지로 희미하게 보일 뿐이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어슴푸레한 책상과 늘어져 있는 젊은이의 모습뿐이다.
벽에 어렴풋하게 보이는 시계가 여섯 시 십 분을 가리킨다. 일 분 일 분이 지날 때마다 새로운 물건이 모습을 드러낸다. 이쪽에서 구리 휴지통이 나타난다. 저쪽에서는 달력이 벽에 나타난다. 이쪽에서 가루, 가족사진 한 장, 종이 클립 한 통, 잉크 한 병, 펜, 또 저쪽에서 타자기 한 대와 의자에 개어놓은 저고리, 이윽고 밥, 벽에 퍼져있는 밤 안개를 헤치고 여기저기에서 책장이 나타난다. 책장에는 특허대장이 잔뜩 꽂혀있다. 마찰을 줄일 수 있도록 날을 구부려 만든 개량 드릴에 관한 특허도 있다. 어떤 것은 공급 전압의 변동이 있더라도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변압기에 관한 것이다. 또 어떤 것은 활자 막대의 속도를 줄여 소음을 없앤 타자기를 묘사하고 있다. 이곳은 실용적인 아이디어로 가득한 사무실이다. 바깥 알프스 산맥의 봉우리들이 햇빛에 발그레 타오르고 있다. 늦은 유월이다. 아래강에서는 한 사람이 작은 배의 밧줄을 풀어 밀고 나간다. 물살을 타고 아르거리를 따라 거베른 거리로 여름철 사과와 과일을 배달하러 가는 길이다. 어느 빵집 주인은 가게에 도착하여 석탄에 불을 붙이고 오븐을 올려놓은 다음 밀가루와 이스트 반죽을 시작한다. 니데크 다리에서는 두 연인이 서로 껴안고 희망에 부푼 눈길로 강을 내려다본다. 쉬플라우베의 발코니에서는 한 남자가 서서 분홍빛 하늘을 살핀다. 잠들지 못하는 어떤 여자가 크람거리를 느릿느릿 거닐면서 어둑한 아케이드를 들여다보기도 하고 미명 속에서 벽보를 읽기도 한다.
스파이어 거리에 있는 좁고 길다란 사무실. 실용적인 아이디어로 가득한 이 사무실에는 특허 담당 사무원인 젊은이가 여전히 책상에 머리를 숙인 채 늘어져 있다. 지난 몇 달 동안, 그러니까 지난 사월 중순부터 그는 시간에 대해 꿈을 많이 꾸었다. 꿈은 그의 연구를 사로잡아 버렸다. 그는 꿈 때문에 지칠 대로 지쳐버렸고, 그래서 이따금은 꿈인지 생시인지조차 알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다. 그러나 꿈은 이제 끝났다. 그럴듯한 시간의 본질은 시간에 대한 꿈을 꿀 때마다 한 가지씩 새로 나타났지만 그 가운데서 한 가지가 유달리 마음을 끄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그 나머지가 가능성이 없다는 건 아니다. 그 나머지도 다른 세계에서라면 있을 법한 것이다. 젊은이는 의자에 늘어진 채 뒤척이며 비서가 출근하기를 기다리고 있다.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를 나직이 흥얼거리며.